아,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오잉? 이 가래떡이잖아요.
아, 이게
이, 이 가래떡?
아,
건강에 안 좋은 거 아닌가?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아 아니에요.
가래떡? 탄수화물 덩어리.
예, 왜냐면은 저는 그 전날
예.
예.
저는 저녁을 좀 잘 안 먹는 편이에요.
아.
어.
살찌울까 봐. 그래서 그러면 아침에 또 저녁은 안 먹어도 술은 한 잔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술 한 잔 먹고 운동을 나가려면 배고프잖아. 그렇죠. 그럼 간 해독은 직방이 탄수화물이거든요.
오.
그래서 얘를 렌지에다 데펴서 하나 들고 가서 운동하고 먹든지 그 전에 딱 먹으면 얘가 속아요.
어.
아, 내가 우리 주인이 밥을 많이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갑자기 기분이 확 좋아져요.
어, 그래요?
그래서 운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요?
어.
사실 이제 탄수화물 섭취가 문제가 되는 게 이게 잉여 칼로리가 지방으로 전환이 돼서 이제 저장이 되니까 문제거든요. 그래서 막 내장 지방으로 전환돼서 이제 쌓이고 이런 것들이 문제인데 유지나 씨 같은 경우에는 섭취를 한 다음에 운동을 해서 이제 잉여 칼로리가 남지 않게 다 칼로리 소모를 해주시기 때문에 이제 유지나 씨에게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근데 다만 이제 다른 분들이 식사할 거 다 하시고 삼시세끼 다 드실 거 드시면서 이제 추가로 간식으로 자꾸 떡을 드시고 그러면 당연히 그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돼가지고 저장이 돼서 내장 지방 쌓이고 이러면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떡은 잘못이 없고 이제 우리가 문제죠. 그렇죠. 네, 운동 안 한 사람이 문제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이 권은하 씨가 이 비법을 따라한다고 이 가래떡을 마음껏 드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어. 안 돼, 안 돼. 예.
예.
야, 우리가 가래떡을 오해하고 있었어요. 자, 두 번째 꿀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하다.
자, 유지나의 두 번째 꿀팁은 무엇이냐? 짠! 오, 이건 뭐예요? 이거 마시는 거예요?
이게 뭐야? 제가 땀이 안 났던 사람인데 이 꿀차도 꿀차지만 따뜻한 물을 아침에 공복에 먹기 시작을 했더니 땀이 촥 나고 그러면서 혈색도 좋아지고.
어. 예. 그래요?
네.
지금처럼 영양제가 흔하지 않았을 때 옛날에는요, 꿀이 진짜 완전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의 보고죠.
어, 진짜 종합 영양제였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몸의 혈액순환도 도와주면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게 정말 맞아요. 그런 뿐만 아니라 꿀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항균, 항염 작용이 있으니까 면역력도 높여주죠. 그런데 너무 과다 섭취하게 되면 열이 오르니까 그렇죠. 하루에 한 여섯 티스푼 이하로만 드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케이. 어.